개경기 무상심진 민명법 백천만근한조 악음문교 덕수지 혼해열애진지 해법장지는 마라나 마라다 호 마라나 마라다 호 마라나 마라 모병연나경나무 우리말 약양보살 본사품 그때에 승왕화보살이 부처님께 사례였다. 세존이시여 약양보살이 어찌하여 사바세계에 다니나이까? 세존이시여 이 약양보살이 얼마나 백천만억 나요타에 행하기 어려운 고행이 있나이까? 고르가시여라. 세존이시여 원컨대 간략히 해설하여 주소서. 여러 하늘 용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우라가 사람 사람 이들과 다른 국토에서 온 보살들과 이 성문 대중이 들으면 모두 환희하리리다. 이때 부처님이 수왕화보살에게 말씀하였다. 지나간 옛적 한량없는 항하사겁 전에 부처님이 계셨으니 이름이 일월정명덕 열애 흥공 정변지 명행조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전인사 불세존이시며 그 부처님께서 80억 대보살 마살과 72향하사 대성문들이 있었느니라. 부처님의 수명은 42,000겁이요 보살의 수명도 그와 같으며 그 국토에는 여인과 지옥과 아귀와 축생과 아수라들과 여러가지 어려움이 없고 땅이 반듯하여 손바닥과 같은데 유리로 이루어졌으며 보배나무로 장엄하고 보배 휘장을 위에 덮었으며 보배꽃과 번기를 달았는데 보배로 된 병과 향로가 나랑 안에 두루 가득하고 칠보로 된 대가 있어 나무 하나에 대가 하나씩인데 나무에서 대까지가 하란바탕 그리고 여러 보배 나라에는 모두 보살과 성문들이 그 아래 앉았으며 보배의 된 이에나 각각 100억 하늘들이 있어 하늘 풍류를 잡히고 노래하며 부처님을 찬탄하여 공양하였느니라. 그때 그 부처님이 일체중생 희견보살과 여러 보살 대중 성문 대중을 위하여 법화경을 말씀하였느니라. 이 일체중생 희견보살이 고행하기를 좋아하여 일월 정명덕 부처님의 법 가운데서 정진하고 거닐면서 일심으로 부처되기를 구하여 12,000세가 된 뒤에야 온갖 색신을 나타내는 삼매를 얻었느니라. 이 삼매를 얻고는 매우 즐거워서 이렇게 말하였느니라. <clears throat> 내가 온갖 색신을 나타내는 삼매를 얻은 것은 모두 법화경을 들은 힘이니 내 이제 일월 정명덕 부처님과 법화경에 공양하리라. 그리고 곧 이 삼매에 들어 허공중에서 만다라화와 마와 만다라화와 곱고 검은 전단 가루를 빛내리는데 허공에 가득하여 구름처럼 내려오고 또 해안 천안에 전단향을 내리니 이 향은 육수의 가위 사바세계와 맞먹는 곳으로 부처님께 공양하였느니라. 이렇게 공양하고는 삼매에서 일어나 스스로 생각하기를 내가 비록 신통의 힘으로 부처님께 공양하였으나 몸으로서 공양함만 갖지 못하리라 하고 곧 천단향 혼유강 도루바향 빌려가향 침수향 교향 등을 먹고도 담복 따위 여러가지 고추로 짠 향유를 마시기를 1200년이 되도록 하였으며 또 향유를 몸에 바르고 일월 정명덕 부처님 앞에서 하늘의 보배 옷으로 몸을 갖고 향유를 붓고 신통의 힘과 손으로 스스로 몸을 불사르니 광명이 80억 항하사 세계에 두루 비치었나니라. 그 세계에 계시나 부처님들이 한꺼번에 찬탄하시었느니라. 착하여라 착하여라 선난자여, 이것이 진정한 정진이며 이것이 참으로 법답게 여래께 공양함니니라. 만일 꽃과 향과 영락과 사르는 향과 가루향과 바르는 향과 하늘의 비단 번기와 일상과 해창안에 천단향이나 이와 같은 여러 가지로 공양하는 것으로는 미칠 수가 없으며 가사 나라나 성시나 저자로 보시하는 것으로도 미칠 수가 없느니라. 선남자여, 이것은 제일가는 보시라 할 것이며 모든 보시 중에 가장 존귀하고 가장 으뜸이니 여래에게 법답게 공양하는 연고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는 잠잠하였으며 그 몸이 2200년 동안을 단디에야 몸이 다 하였느니라. 일체 중생 희연보살이 이렇게 법공양을 하여 <clears throat> 목숨이 다한 뒤에 다시 일월 정명덕 부처님 국토에 나는데 정덕왕의 가문의 결가부좌하고 호련히 화생하였고 그 아버지를 위하여 게송을 말하였느니라. 천황이여, 통촉하소서. 내가 저곳에서 거닐면서 온갖 색신을 나타내는 삼매를 얻었나이다. 큰 정진을 부지런히 행할제 사랑하는 몸을 버려 세존께 공양했으니 이 없는 지혜 구함이에다. 이 게송을 말하고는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일월 정명덕 부처님이 지금도 계시나이다. 내가 먼저 부처님께 공양하고 모든 중생의 말을 아는 다라니를 얻었고 다시 법화경에 800 천만억 나유타에 견다라 빈다라 아축받은 게송을 들어 싸울세 내가 지금 이 부처님께 공양하려 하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칠보로 된 대례 앉아 다시 다라수 높이의 허공에 올라가서 부처님이 계신 데 이르러 머리를 조아리며 발에 예배하고 열 손가락을 모아 게송으로 부처님을 찬탄하였느니라. 존환이 매우 긴명하시고 광명이 시방에 비치나이다. 제가 일찍이 공양하옵사더니 이제 또 친근하나이다. 일대일체중생 희연보살이 게송을 말하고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 오히려 세상에 계시나이까. 이때 일월 정명덕불이 일체중생 희견보살에게 말씀하였다. 선남자여, 나의 열반할 때가 되었고 없어질 때가 되었으니 그대는 병상을 깔아놓아라. 내가 오늘 밤에 열반에 또 일체 중생 희견보살에게 일렀다. 선남자여, 내가 불법을 그대에게 부촉하노라. 또 모든 보살 대제자들과 아뇩다라 삼라삼보리 법과 또 삼천대천 세계의 칠보 세계와 여러 보배와 나무와 보배대와 시중드는 <clears throat> 하늘들을 모두 그대에게 맡기노라. 내가 열반한 뒤에 사리까지도 그대에게 부촉하노니 마땅히 널리 선포하되 공양을 많이 베풀고 여러 천개의 탑을 쌓아라. 일월 정명도 부처님이 이렇게 일체 중생 희견보살에게 분부하시고 밤이 늦은 뒤에 열반에 드시었느니라. 일대 일체 중생 희견보살은 부처님의 열반하심을 보고 비감하고 안타깝고 부처님을 사모하여 곧 해창한 전단나무로 소산을 만들어 부처님 사리를 종양하고 사르고 불이 꺼진 뒤에 사리를 가져다 84,000보배 항아리에 담아 84,000 탑을 쌓았으니 높이가 3세계요 철관으로 장엄하고 번기와 일산을 드리우며 보배 풍경을 많이 달았느니라. 이때 일체 중생 희견보살이 다시 생각하였다. 내가 비록 이렇게 공양하였으나 마음이 흡족하지 못하니 내가 이제 다시 사리에 공양하리라 하고 모든 보살 대제자들과 하늘용 야차 등 모든 대중들에게 말하였다. 그대들은 마땅히 일심으로 생각해라. 내 이제 일월 정명도 부처님의 사리에 공양하러 하노다. 이렇게 말하고 <clears throat> 84,000 탑 앞에서 100가지 복으로 장엄한 팔을 72,000년 동안 태워서 공양하여 성문을 구하는 수없는 대중과 한량없는 아승지 사람으로 하여금 아뇩다라 삼라삼보리 심을 내고 모두 온갖 색신을 나타내는 삼매에 머물게 하였느니라. 그때의 모든 보살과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들이 그의 팔이 없어진 것을 보고 근심하고 슬퍼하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이 일체중생 희견보살은 우리의 스승이고 우리를 교화하시는 이연을 이제 팔을 태워서 몸이 불고가 되었나이다. 그때 일체중생 희견보살이 대중 가운데서 이렇게 소원하였다. 내가 두 팔을 버렸으니 반드시 부처님의 금빛 같은 몸을 얻을 것이다. 이 말이 진실하고 허망하지 않을진대 나의 두 팔이 전과 같아지이다. 이렇게 소원을 마침에 저절로 두 팔이 이전과 같아졌으니 이것은 보살의 복덕과 지혜가 순응한 연고이니라. 이때를 당하여 삼천대천 세계가 여섯 가지로 진동하며 하늘에서 꽃비를 내려 모든 사람과 하늘이 미증유함을 얻었느니라. 부처님이 승왕화 보살에게 말씀하셨다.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일체중생 이경보살은 다른 이가 아니고 지금의 약왕보살이니라. 그 몸을 버려 보시한 것이 이렇게 한량없는 백천만억 나유타이니라. 수왕화 보살이여, 아뇩다라 삼락삼보리를 얻으려는 마음을 낸 이는 한 손가락이나 한 발가락을 태워서 부처님 탑에 공양하면 다라나 도시나 처자나 삼천대천 세계의 토지와 산림과 하천이나 모든 보물로 공양하는 것보다 더 나으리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삼천대천 세계의 칠보를 가득히 채워서 부처님과 대도보살과 벽지불과 아라한에게 공양하더라도 그 사람의 공덕이 이 법화경의 네기절 한 게송만원을 받아 지닌 많은 복덕과는 같지 못하느니라. 승왕화보살이여, 마치 모든 시내와 개천과 강들의 모든 물 가운데는 바다가 제일이들 이 법화경도 그와 같아서 여러 여래가 말씀하신 모든 경 가운데 가장 깊고 크니라. 또 산 흑산 초처리산 대처리산과 열보산 등 모든 산 가운데는 수미상이 제일이듯이 이 법화경도 그와 같아서 여러 경전 가운데 가장 으뜸이니라. 또 모든 별 가운데는 달이 가장 제일이듯이 이 법화경도 그와 같아서 천만억 모든 경 가운데 가장 밝게 비치니라. 또 해가 능히 모든 어두움을 없애듯이 이 경도 그와 같아서 온갖 착하지 못한 어두움을 능히 깨트리니라. 또 모든 작은 왕을 가운데는 전륜소왕이 가장 제일이듯이 이 경도 그와 같아서 여러 경 가운데 가장 존중이니라. 또 대적천왕의 3033천 가운데 왕이 되듯이 이 경도 그와 같아서 모든 경 가운데 왕이니라. 또 대범천왕이 모든 중생들의 아버지이듯이 이 경도 그와 같아서 모든 현인 성인과 학무학과 보살과 마음을 낸 이의 아버지이니라. 또 모든 범부들 가운데는 수다원과 사다함, 아나함, 아라함, 벽지불이 제일이 되듯이 이 경도 그와 같아서 모든 여래가 말하고 보살이 말하고 성문이 말한 여러 경법 가운데 가장 제일이 되고 이 경전을 능히 받아 지니는 이도 그와 같아서 모든 중생 가운데 제일이 되느니라. 모든 성문 벽지불 가운데는 보살이 제일이듯이 이 경도 그와 같아서 모든 경법 가운데 가장 제일이 되느니라. 부처님이 모든 법의 왕이듯이 이 경도 그와 같아서 모든 경 가운데 왕이 되느니라. 수방하여.
이 경은 능히 모든 중생을 구원하는 것이며 이 경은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모든 괴로움을 여의게 하며 이 경은 모든 중생들을 이익하게 하여 그 소원을 만족게 하느니라. 마치 서늘한 못이 모든 목마른 이를 만족게 함과 같으며 추운 이가 불을 얻음과 같으며 헐벗은 이가 옷을 얻은 것 같으며 장사꾼이 상주를 만남과 같으며 아들이 어머님을 만남과 같으며 물 건너는 이가 배를 만남과 같으며 병난 이가 의사를 만남과 같으며 어두울 적에 등불을 얻음과 같으며 가난한 이가 보물을 얻음과 같으며 백성이 임금을 만남과 같으며 장사어치가 바다를 만남과 같으며 햇불이 어두움을 없앰과 같듯이 이 법화경도 그와 같아서 중생으로 하여금 모든 고통과 모든 병을 여의케 하며 모든 중생의 속박을 풀어주느니라. 어떤 사람이 이 법화경을 듣고 제가 쓰거나 사람을 시켰으면 그 얻는 공덕은 부처님의 지혜로 그 수요를 계산하여도 그 끝을 다할 수 없느니라. 만일 이 경을 쓰고 향꽃향과 영락사르는 향가루향 바르는 향 번기일산 의복과 갖가지 등인 우유 등 기름 등 향유 등 담복기름 등 수만나 기름 등 바라라 기름 등 바라사가 기름 등 바마라라라라 기름 등을 공양하며 얻는 공덕이 한량이 없느니라. 수왕하여 어떤 사람이 이 약왕보살 본사품을 들으면 이는 한량없고 그지없는 공덕을 얻을 것이며 만일 여인이 이 약왕보살 본사품을 듣고 능히 받아 지니면 이번 받은 여인의 몸을 다한 후에는 다시는 받지 아니하리라. 만일 여래가 열반한 뒤에 500년 가운데 후 500년 가운데 어떤 여인이 이 경전을 듣고 말한 대로 수행하면 여기서 명을 마치고는 고극락세계의 아미타불이 보살대승들에게 둘러싸인 곳에 가서 연꽃 속에 있는 보자자 위에 나게 되느니라. 다시는 탐욕에 이 아침도 되지 않고 성내는 어리석음에 이 아침도 되지 않고 교만과 질투 따위에 어침도 되지 않으며 보살의 신통과 무생법인을 얻으며 이 법인을 얻고는 눈이 청정하게 되며 이 청정한 눈으로 700만 2천억 나유타 항하사의 부처님 여래를 배움느니라. 이때 부처님들이 멀리서 함께 칭찬하였다. 착하여라 착하여라 선남자여, 그대가 능히 석가모니 불법 가운데서 이 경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고 생각하며 다른 이에게 해설하나니 얻는 복덕이 한량없고 거짓없으며 불이 태우지 못하고 물이 빠뜨리지 못하여 그대의 공덕을 일천부처님이 함께 말씀하여도 능히 다 하지 못하리라. 그대는 이미 모든 마군을 깨트렸으며 생사의 군대를 파았으며 모든 원수와 대적을 꺾어버렸느니라. 선남자여, 백처부처님들의 신통의 힘으로 그대를 수호하나니 모든 세간의 하늘 사람들 중에 그대와 같을 리가 없느니라. 오직 여래를 제외하고는 여러 성문이나 벽지불이나 내지 보살의 지혜와 선정으로 그대와 대등할 이가 없느니라. 수왕하여 이 보살이 이와 같은 공덕과 지혜의 힘을 성취하였느니라. 어떤 사람이 약왕보살 본사품을 듣고 능히 따라 기뻐하고 찬탄하는 이가 있으면 이 사람은 이 세상에 있으면서 입에서 청련화 향기가 항상 나고 몸에는 달구멍으로 우두전단 향기가 항상 날 것이며 얻는 공덕은 이에 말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수왕하여 이 약왕보살 본사품을 그대에게 붙여가노니 내가 열반한 뒤에 후 500년의 동안에 널리 남섬부주에 선포하여 끊어지지 않게 말게 하며 나쁜 마군과 마의 백성과 하늘용 여차 구반나 등이 그 짬을 얻지 못하게 하라. 수왕하여 그대는 마땅히 신통의 힘으로 이 경을 수호해야 하리니 왜냐하면 이 경은 남섬부주 사람들의 병에 좋은 약이 되느니라. 만일 병 있는 사람이 이 경을 들으면 곧 병이 곧 소멸하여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으리라. 수왕하여 그대가 만일 이 경을 받아 지니는 이를 보거나 마땅히 정렬화에 가루양을 가득 담아 그 위에 흩어 공양할 것이며 흩고는 다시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멀지 않아서 길상초를 깔고 도량에 앉아서 마군을 파할 것이며 법소라를 불고 금법고를 쳐서 모든 중생의 늙고 병들고 죽는 바다에서 해탈케 하리라 하고 그러므로 부처의 도를 구하는 이는 이 경전을 받아 지니는 이를 보고는 마땅히 이렇게 공양하는 마음을 내야 하느니라. 이 약왕보살 본사품을 말씀하실 때에 804천 보살들이 모든 중생의 말을 아는 다라니들 얻었다. 다보여래가 보탑 가운데서 수왕화 보살을 찬탄하였다. 착하여라 착하여라. 수왕하여 그대는 무사히한 공덕을 정취하였으니 능히 석가모니 불께 이런 일을 물어서 한량없는 모든 중생을 잊게 하였느니라. 마반야 바라밀.
우리말 육바라밀. 님에게 아까운 것이 없이 무엇이나 바치고 싶은 이 마음, 거기서 나는 보시를 배웠노라. 님에게 보이고자 애써 깨끗이 단정하는 이 마음, 거기서 나는 지계를 배웠노라. 님이 주시는 것이면 때림이나 꾸지람이나 기쁘게 받는 이 마음, 거기서 나는 인욕을 배웠노라. 자나깨나 실사이 없이 님을 그리워하고 님 곁으로만 도는 이 마음, 거기서 나는 정진을 배웠노라. 천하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오직 님만을 사모하는 이 마음, 거기서 나는 선정을 배웠노라. 내가 님의 품에 안겨 때에 기쁨도 슬픔도 님과 나의 존재로 잊은 때에 거기서 나는 지혜를 배웠노라. 아, 이제 알았노라. 님은 이 몸을 바라밀로 가르치려고 짐짓 애인의 몸을 놔두신 부처님이시라고. 오늘 법화경 약왕보살 본사품 우리말을 같이 한 기도 공덕으로 약양보살님께서는 몸을 태우는 소신공양을 하여서 부처님 전에 보시를 하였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위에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조금이라도 마음을 더 내셔서 좋은 기운을 보시하는 마음으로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대하시고 모든 사람들을 다들 이렇게 부처님 마음으로 보시면은 약양보살의 마음으로 닮아가셔서 이 법화경은 최고의 경전이라고 약양보살 품에 보면 나오시죠. 항상 기도 독송하면서 금강경도 좋고 법화경도 좋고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시는 공덕으로 요즘 같은 시국에 모든 재앙들을 다들 소멸하시고 집안에 병고영란이 다들 없으시고 항상 중생들을 제도하는 그런 마음으로 항상 기도하시면 복과 지혜가 부족하여서 원하는 소원이 원만히 성취되게 될 것입니다. 날마다 집안에 좋은 경사가 겹쳐서 가족들이 다들 화목하시고 건강하여 항상 병고에서 항상 벗어나셔서 삿된 유혹에 빠지지 않고 지혜로운 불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법화경 약왕보살 본사품을 기도 공덕을 오늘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묘법 연화경.